문재인 대통령은 국회에서 논의 중인 언론중재법에 대해 언론, 시민단체, 국제사회에서 이런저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충분히 검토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 문 대통령은 이십삼 일 미국 순방을 마치고 돌아오는 공군 일 호기에서 가진 기자간담회에서 언론중재법은 청와대가 주도해서 이뤄지는 입법이 아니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당시 여야가 숙성의 시간을 갖기로 한 것을 환영한다며 언론의 자유와 피해자 보호가 모두 중요하기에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사회적인 소통과 열린 협의를 통해 국민적 공감대가 마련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. 문 대통령은 언론중재법은 청와대가 주도해서 이뤄지는 입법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가짜뉴스, 허위 보도 등으로 인한 국가적 피해, 개개인이 입는 피해가 컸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점에 당정 간 원론적 합의가 있었고, 그에 따라 당 쪽에 의해 입법이 추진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